오케이. 이거 베타 테스트 선정이 돼서 지금 쿠키런 모험의 탑 이제 그 뭐야, 처음 베타 테스트 때 그때는 좀 컴퓨터 할 때 조작감 구려가지고 그때는 한 일 다시 팔인가?
다음 층은 어... 기차보다 빨리 달리고 싶어.
거기까지 했는데 지금은 이제 좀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한 사 챕터까지 지금 나온 것 같은데 close 베, close beta가 맞냐? 십이 티면은 뭐 맞긴 하겠다만. 아무튼 뭐 좀 열린 게 많아요. 뭐 유리밀공 뭐 이런 것도 생겼고, 챔피언스 레일드 이거는 아직 그건데 뭐 던전 이런 것도 생겼어요. 상점 던전.
우리는 해낼 수 있어.
베타 테스트여도 뽑기는 못 참죠. 이거 십 회 보증마다 레어 이상 확정 획득인데, 근데 일 회 뽑길래 열 번 해도 주냐? <laughs> 십 회 모집 누적은 아니겠죠. 십 회 모집 이거를 해야겠지. 근데 확정은 당연히 아니 일 뽑으로 누적 열 번 해도 확률상 나올만하지 않냐? 그렇게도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스타트 대시 모집 이런 것도 생겼고 픽업 모집 이것도 생겼어요. 와, 여기 천장이 십 뽑이네? 아니 그리고 이거 통상 뽑기 이게, 이게 여기 뭐 창고 있냐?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쿠키가 나라고.
아 맞아, 이거 창고 있었는데 창고 어디 갔어? 이거 한 일 다시 삼이었나 일 다시 오인가 깼으면은 예전엔 이거 창고 줘가지고 출석할 때마다 뽑기권을 주고 다이아도 주고 했거든요? 다이아도 줘, 랩, 그 경험치 물약 주고 코인 주고 다이아 주고 뽑기권도 다 줬어요. 그거 그 방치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방치했다가 들어오면은 이제 쌓여있는 그 쿠킹덤에도 있잖아. 이제 뭐 클래시 오브 클랜 뭐 그 느낌이죠. 이제 뭐 엘릭서, 정제소, 금광 그거 마냥. 그 상자 왜 없냐? 나 지금 이거 왜 없어요 이거? 어디 감? 내 가방하고 업적하고 다 잠겨있어. <laughs> 가방도 잠겨있네. 일단 지금은 이거 뭐 설명 같은 건 뭐 없나? 아무튼 이거 픽업 뽑기하고 이것도 나뉘어져 있어 이게. 일단 뽑아. <laughs> 그리고 연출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원래 그냥 바로 그거 아니에요? 이런 거 귀찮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없고 그냥 바로 쿠키 그거는 틀? 쿠키틀? 그것만 나왔잖아. 아, 왜 필요 없어 씨. 아 그리고 얘네 또 뜨거운 게 이거 어 이거 아티팩트하고 이거를 같이 쿠키 뽑기하고 아티팩트하고 똑같이 해놨어요. 그리고 그 뭐야, 쿠킹덤은 조각, 조각하고 이거 또 쿠키 본체하고 따로 주잖아. 여기는 그냥 이게 쿠키 본체가 안 나와? 웨어울프가 레어밖에 안 나와? 되는 줄? 백이영 타격 백이 뭐 이런 거 뭐 여기도 창광 다 있나요? <laughs> 그래도 웨어울프는 넣었네. 여기는 쿠키가 중복 쿠키가 뜨면은 그 뭐야, 쿠킹덤은 중복 쿠키 뜨면은 조각 아예 스무 개로 주잖아요. 본체 쿠키 만드는데 조각 스무 개 필요하니까 본체 하나 나오면 아예 스무 개로 주고 조각하고 분류돼 있는데 여기는 그게 없나? 상승 확률 가서 보자.
여기는 중복 쿠키, 여기는 그냥 중복 쿠키가 뜨면은 그냥 조각만 주나봐. 본체가 안 뜨나봐요. 거기는 중복 쿠키 주면 아예 본체 조각만큼 주는데 여기는 조각하고 본체하고 확률을 안 나눠가지고 그냥 중복 본체가 뜬다 그러면 그냥 아예 조각 두 개만 주는 줄? 주는 듯? 그지 같네. 일단 나 쿠킹덤 할 때 칠십오 해가지고 호밀만 먹었잖아. <laughs> 처음에. 또, 또 호밀 뜨냐? 뭐 뜨냐? 어, 채비하고 천사하고 뭐 다 있어. 아, 때깔이 달라, 때깔이. 어. 원래 쿠키 뭐 재봉틀 그것만 떴던 것 같은데. 포크레인, 삼부상조, 사기충전. 아니 아티팩트, 아티팩트만 나와. <laughs> 개 같은 거. 아니 쿠키가 없어! 뭐야 이거. 씨. 주작임 이거. 시대 발명품. 아무튼 쿠키 본체가 안 뜨나봐요. 이젠 그 뭐야, 처음에 뽑을 때도 막 조각이 뜨거나 그런 건 없고 중복에서 이제 조각을 주는 듯. 이제 쿠킹덤은 조각, 조각하고 본체하고 또 따로라서 본체 안 뜨고 조각만 뜰 때도 있는데 여기는 처음에 무조건 본체 확정 그거인 듯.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본체 아예 안 뜨고 그냥 조각 짜자리 확정. 얘도 한 두 개에서 뭐 다섯 개 주겠지. 뭐 레어니까 뭐 여러 개 주냐? 네 개 주냐? 에픽 가져와.
매일매일이 맵고 뜨거워.
아, 그 크러쉬 페퍼인가? 이름이 그게 맞나? 크러쉬드 페퍼네. <laughs> 타격형. 아니 방금 용쿠 렙업 하고 왔는데 <laughs> 크러쉬드 페퍼가 나오네요. 오, 야, 이거 이거 이건 좀 마음에 드네. 이 두 번째 또 또 있네요 이거. 어... 지정된 에픽 등급 쿠키 다 얻으면은 이제 그건가 보네. 아, 원, 투, 쓰리 해가지고 이거 뭐 칠미마, 호밀마까지 다 가져가라 이거네? 이제 확정 모집, 확정 모집 할 때까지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laughs> 씨. 어? 티켓 황금이야! 떴다. 야, 이거 삼성 두 개다. 삼성이야 이거. 에픽이야. 아, 우리 바베리마 쿠키도 그냥 이거지. 이거 이거 그것도 아쉬워요 이거. 이게 그거 그 에임 에임이라고 해야 하는 게 맞나? 그 공격 패드를 당겨서 하는 거잖아요. 공격 패드를 당겨서 하는 건데, 근데 공격 패드 당겨서 하는 게 그게 너무 애매해 그게. 잠깐만, 이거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쿠키 그거까지만 일단 해놓고, 공격 패드를 당기는 건데 공격 패드 그 당기는 게 개 애매한 게, 그게 보통은 중앙 공격 패드 아니 또 너야!
매일매일이 맵고 뜨거워.
확정 커먼이네. 아니 근데 이거 두 개, 두 개 떴다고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에픽은 바로 스무 개 주네요. 그래도 에픽이라고. 와, 바로 삼으로 넘어갔어. 씨. <laughs> 개박. 아무튼 이렇게 공격 패드를 당기잖아요. 이게 공격 패드를 당기는데 근데 중앙, 중앙, 중앙으로 잡히잖아. 처음에 딱 당겼을 때 중앙으로 잡히는데 그게 처음에 중앙으로 잡고 당기면은 그 캐릭터 공격 타격 그것도 타격 기준도 캐릭터 몸에서부터 위로 당기면 위로 나가고 아래로 당기면 아래로 나가야 되는데, 근데 그게 위로 당기면 캐릭터 바깥 기준, 최대 사거리 기준에서부터 그게 당겨져가지고 패, 공격 패드는 중간에서 위로 당기는데, 근데 타격 기준은 그 체리맛 쿠키로 따지면 체리맛 쿠키 이제 공격 사거리가 뭐 이만큼이야. 그러면 여기에 공격 패드 중간에서부터 위로 당기면은 체리맛 쿠키 몸에서부터 위로 쭉 당겨져야 되는데, 위로 당기면은 애초에 위에서부터 시작이야. 사거리 끝부분부터 아래로 당겨야 돼. 그래서 안쪽으로 당기고 싶으면은 위로 살짝 당기는 거 아니고 위로 당겼다 바로 아래로 다시 내려야 돼요. 그 개뜨거움.
기차보다 빨리 달리.
일단 페퍼, 페퍼밖에 안 떴네. 락스타, 락스타는 저기 뜨냐? 안 뜨지 않아? 락스타도 에픽인가? 보네요. 어. 아니 에픽이 더 많아 레어보다. <laughs> 레어하고 common하고 합쳐야 에픽, 에픽 하나, 에픽 뜬 것만큼이네. 아니 뭐 아티팩트는 이거 뭐 에픽 뜨지도 않고 에픽이냐? 아티팩트? 뭐야 이거, 이거 최대, 최대 수량인가요 이거? 스무 개? 일단은 뭐, 예, 이렇게 뽑았네요. 아 그리고 이거 스킬도 이게 레벨업해서 뚫리는 것도 아니고 스킬 뚫는 것도 이거를 승급을 해야 뚫려. <laughs> 별 두 개 찍어야 된다 이제. 아우 저런 거 좀 열받음 보면은. 이게 보통은 그냥 뭐 피해량증 뭐 이런 거 뭐 상관없고 스킬 자체는 보통은 다 뚫어주는데 이게
나를 자극하지 않는 게 좋아.
하하, 모험을 떠나볼까?
얘는 궁극기 획득도 나중에 그거야.
오늘은 오늘은 어떤 걸 만들어 볼까?
궁극기는 다 이성 찍어야 되네. 이성 찍어야 궁 주는 게 좀 뜨거움 이게.
나를 자
<laughs> 이런 것들. 아, 뭐 특수 스킬 같은 거 뭐 주는 거 뭐 알겠는데 궁극기를 이성 찍어야죠. 이성 안 찍으면 궁도 못 써 이거. 그건 좀 아쉬워. 그냥 궁 처음부터 줬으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 특수효과를 그냥 이성 찍으면 주고, 이성 안 찍으면 특수효과 주는 게 아니고 궁극기도 안 줘. <laughs> 차라리 뭐 한 십 레벨 찍으면 궁 주고 그런 게 난 좀 좋아 보이는데.
뜨거워지고 있어.
그 이성 찍기가 좀 빡세서 뭐 화형보호막 이런 게 있네요. 아, 일단 뽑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지금 소란스럽네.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쿠키가 나라고.
좀 여기까지 하고, 예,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